자, 제 카페에 올려놓은 LA 골프 샤프트의 신형 샤프트 골드 시리즈, 이렇게 보론을 이렇게 감아놓은 샤프트 그 공구를 내일까지 마감을 합니다. 전세계 최저가로, 그냥 말도 안 되는 가격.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직구를 해서 사는 가격보다 더 싸게 제가 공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 골프 샤프트를 모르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미국의 투어, 전세계 투어 남자 선수 중에 거리와 방향성과 거리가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더스틴 존슨, 그리고 브라이슨 디챔보입니다. 물론 뭐 로리 맥길로이 뭐 이런 선수도 많은데, 일단은 거리와 방향성을 둘 다 잡은 선수라고 생각했을 때 양대 산맥은 더스틴 존슨과 브라이슨 디챔보입니다. 근데 그 두 선수 전부 LA 골프 샤프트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LA 골프 샤프트의 신형 샤프트 보론 시리즈를 제가 이제 뭐 이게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공수를 받아서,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제 공구를 하고 내일까지 그 가격에 이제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공구가 끝나면 가격이 또 올라가요. 왜냐면 저도 이제 지금 하는 공구는 저는 남는 게 진짜 거의 없고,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사는 것보다 제가 더 싸게 공구를 하니까 남는 게 거의 없고, 그리고 이제 이 공구가 끝나고 나면 가격이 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프리미엄 샤프트, 제가 올린 가격보다 지금 일반 피팅샵의 골드 시리즈를 30만원 더 비싸게 올려놨더라고요. 거의 80만원에 올려놨던데 제 공구 가격을 보시면 아마 놀랄 겁니다. 그리고 내일까지 마감을 해요. 그래 몇 분이 이제 주문을 하셨는데 내일까지 마감을 해서 월요일날 일괄 주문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샤프트가 진짜 LA 골프 샤프트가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어서 이 물량을 받는 것도 엄청나게 힘듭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제가 주문을 하면은 제가 이제 항상 오랫동안 이제 거래했던 하우스오포지 사장님이 이제 그거를 이제 공수받아서 저한테 보내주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정말 프리미엄 샤프트를 정말 좋은 걸 쓰고 싶은데 이걸 샤프트를 매번 바꾸는 게 아니고 하나만 그냥 평생 쓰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번에 무조건 지르세요. 뭐 드라이버 헤드를 바꾸든지 아이언을 바꾸든지 그런 거 말고 드라이버 샤프트 하나만 써도 여러분들의 드라이버가 좋아지면은 뭐 90타 80타 치시는 분이 싱글로 들어오기 쉬우니까, 여러분들 중에 뭐 골프 장비를 투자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번에 기회에 이 드라이버 샤프트 골드 시리즈, LA 골프 샤프트의 골드 시리즈만큼은 무조건 지르시면은 아마 정말 만족할 만한 샤프트가 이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제 카페에 지금 공구를 하고 있습니다. 밑에 리플레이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필요하신 분 있으면 내일까지 주문을 하셔야지 진짜 전세계 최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공구를 할 수 있고, 내일 끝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상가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영상은 아마 지워질 거예요. 왜냐면 이 영상이 있으면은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났는데 예정가를 해주세요. 저는 그런 건 없거든요. 예, 왜냐면 그러면 이제 그 전에 지금 주문하신 분들한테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보시고 정말 샤프트를 좋은 거 쓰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무조건 지르세요. 이 LA 골프 샤프트의 보론 샤프트보다 더 좋은 샤프트는 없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샤프트를 아니면은 장비병 때문에 장비를 써봐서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샤프트 좋은 거 써보고 싶으신 분은 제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주문을 하시면은 내일, 월요일날 일괄 주문을 해서 받자마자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슬리브나 뭐 그립 작업 이것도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카페에 보셔가지고 저한테 문자로 이제 스펙, 자신이 원하는 스펙 아니면은 뭐 그냥 스펙을 모르시겠으면은 여러분들의 이제 나이 아니면 피지컬 뭐 신체 조건, 그 다음에 뭐 골프장에서 볼 스피드 요 정도만 이제 가르쳐 주시면은 제가 스펙 추천도 해줄 수 있으니까 저한테 이제 주문하시면 아마 정말 정말 드린 대비, 돈을 들인 대비 뭐 네다섯 배는 이렇게 효과를 보는 그런 이제 샤프트를, 정말 좋은 샤프트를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까지니까 꼭 샤프트 좋은 거 써보시고 싶으신 분은 이번 기회에 정말 싸게 가성비 좋게 주문하셨으면 합니다. 예, 밑에 리플 보고 공구 게시판 가서 보시고 저한테 연락주세요.